보이네. 이거 연동 안 한 거 아니에요?
돌, 돌 제 거 아니, 제 돌 아닌데.
누군데?
고블린님 돌인데?
누구 돌이에요?
눈속 주세요, 전.
주세요.
<clears throat>
고블린님 돌 같은데.
이 돌은 망했구만.
불러주세요, 지금.
아이고. <laughs> 범역 좋네. <laughs>
도발은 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억을 잡는 거지?
그 아재 특성 중에 주정수로 <clears throat> 그 광역 도발하는 거 그걸로
아,
그걸 무조건 찍어야지. 그 황 터졌어요.
그거 좋아요. 그거 몇이에요, 풀? 잠깐만, 자, 파열 있다, 선생님들. 파열. 아!
한번 끊었대. 이번에 좀 많이 죽겠다. 삼 중, 사 중, 육 중 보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주. 안 돼, 육 주.
안 죽어요. 아무도 안 죽겠다.
아, 잠깐만요. 천천히 heal up 할 테니까 가만히 있어.
안에 하나,
뭐라고요?
안에 하나 쪽 줄게요. 안에 하나. 저 갈게요. 계속 치셔도 돼요. 도발을 하고 가니까. 양꾼님만 힘 줄게요.
네. 아, 잘 살지 않을까? 아휴. 파열이 힐은 재밌는데. 바쁘네.
황박 터졌어요. 머리.
아! 올.
아, 제케추님.
<laughs>
아, 앉아요. 힐러는 빨리 앉아요.
물방 있는 사람 없죠?
삼, 이, 일.
네.
돌진합니다. 빠지세요. 돌진합니다.
맞다, 여기 참 바쁜 네임드지?
빠지세요. 돌진합니다. 빠지세요.
양꾼이 아마 유도할 거예요. 아마.
유도할 거예요?
이 단계다.
이쪽 네모 쪽에 양꾼이 갔어요. 네모 쪽으로 양꾼 갔어요.
제가 왼쪽, 왼쪽 서 있을게요.
나도 나가 있어야 되겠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바닥은 피해야죠.
새, 새 머리 주세요, 근데.
와우, 잠깐만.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일레몬 이러고 있어야 돼서 재미가 없어.
바닥은 피해야죠.
맞아요.
바로 준비. 차단, 차단해야죠.
오.
아, 왜? 왜?
한 방이요.
바닥은 피해야죠.
방금
이거 와서 저, 점,
교란, 아, 교란, 교란 돌릴 거.
만피였는데?
바닥은 피해야죠. 바로
잠깐만.
바닥은 피해야죠.
원딜, 원딜을 부활하자.
차단, 차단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와우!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배 아프네. 와우. <gasps>
다음에 힐 지원할 거예요.
바닥은 피해야죠.
힐, 뭐라고?
힐 지원해 줄 수 있어요.
뭐라고요?
힐을 지원해 준다고요. 님.
아, 감사합니다.
차단해야죠.
<laughs> 아, hello, please tell me the name of the add-on
바닥은 피해야죠.
that you use for interrupt cooldown of your party?
자리 안, 자리 앉아요. Healer는.
무슨 cooldown?
바닥은 피해야죠.
What cooldown?
Healer 자리 앉아요. Healer는 자리 앉아요.
무희.
아, 아, this is WeakAura.
가요. 그냥 가요. 잡아요.
This is WeakAura.
잡고 있으니까 오세요.
네. 어, after, after keystone, I will, 어, give you this WeakAura. Okay. Thank you. What is the name of...
머리 돌아가 있어요.
잠깐만. 아! How can I get it? I will, I will, 아, link you?
콩글리시 오진.
누가 좀 공유 좀 해줘봐. 저것 좀. 아, 나 기절?
어? 나 발굴 했는데?
차단, 차단해야죠.
아, 잠깐만.
어떻게 뭐지?
아, 나 죽어요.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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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만 해요. 딴 사람 heal 주세요.
어, I will link you after this, after this, okay?
차단, 차단해야죠.
F, after this dungeon, I will link you. Understand? 어?
이거 법 까는 거 보고 아래 생각할게요.
바로.
네.
아! 아, 나, 날 풀어야 되는데. 아니, 아파.
차단, 차단해야죠.
저를 되게 잘 챙겨주시네요. <laughs>
도망가세요.
신망.
어, 미쳤다, 나 어디.
도망가세요.
잠깐만.
하나하나 침묵.
바로.
이거 누구 거지? 그, 무슨, 이름이 뭐더라? 후, 희응이 들어갔는데? 아, 선생님, 육 주! 이거 나 못 살려, 못 살려! 나 이거 못 살려, 칠 주!
잘.
아니.
금방 썼어요.
아,
무희.
떼어야 되네.
내가 힐을 더 많이 했는데 어떡해.
아, 나 지금 영어, 영어 읽느라고. <laughs>
아니 나는 진짜 살리려고 힐을 엄청 하고 있는데 이거 못 살릴 각도 아니었어 솔직히.
아니, 이거 계단식 파열이었는데 어떻게 못 살릴 각이었지. 이게 어떻게 살릴 각이었어요.
나 아까 회든 살렸는데. 내가 아까 회든 살렸잖아.
뭐라고요? 아, 아까는 계단식이 아니고 팍 오는 파열이었고 지금은 띠띠띠 육 띠띠띠 칠 이렇게 갔잖아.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이렇게 갔잖아. 이거 호불 호불 이퀄한데 아 원본은 외국 거예요?
도망가세요.
이거 좀 찾아서 링크 좀 해줘요. 저 눈만 보는 거 에이! 아이 눈만 보는 거 나한테 오는 것 좀
도망가세요.
위험 평고. 평고도 있잖아요. 평고 그리고 한 번도 안 썼네.
팽쳤었어요.
아 그럼 평고는 안 써도 되네. 그걸 평타 쓰면?
네. 팽, 아니 평고는 평고는 제 머리에 시전 시간이
아, 아.
도망가세요.
있어가지고 조금 쓰기 힘들어요.
오.
아니 다 어디 가요? 왜 그래? 아 진짜
왜 몹이 꼭 한 마리 남으면 나는 힐만 해야 되지?
도망가세요.
어 저놈이 저 두 마리.
왜 이렇게 맞는 거야?
앉아요, 앉아요. 일단 앉아요. 빨리 정수에서 끊고 앉아요. 앉아요, 빨리. 만화 좀 채워보세요. 가요, 저희는.
저, 저 안 갈 거예요.
네, 알아서 해요.
알아서 하세요. <laughs>
광고만.
도망가세요.
세기 아 그치. 구, 저분은 외국분이지만 구독자인걸.
차단, 차단해야죠.
아,
아니
도망가세요.
백희추님
네.
그거 죽으면 어떡해요? 아 나 없어 없어 왜 생기 없어.
도망가세요.
우리 구독자님인데 내, 내 말 하나도 알아듣지도 못하는 사람이 지금 사 개월인가 오 개월째 구독해주고 있는데 어? 영어로 어떻게 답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도망가세요.
아니 어떻게
평고 좀 써주시면 안 돼요? 아, 평고 좀? 평
어떻게 미친 바나나 빼고 다
아니 평고를 한 번도 안 써 진짜. 나 평고 못 봤어요 한 번도.
아니 아니 아니요.
나 슈랑도 봐봐.
넣어주세요. 안 찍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치유를 많이 했어요?
<laughs>
힐을 안 하니까.
<laughs>
제가 X차단, 탱 X차단.
도망가세요.
알았어, 해줄게.
아니, 뭐, 아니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거 왜 썼어요?
차단, 차단해야죠.
바나나.
무슨 소리야? 지금 바나나 십만 원을 끊어놓은 지가 언젠데.
아니야, 바나나 있었는데.
<laughs> 다시 보기 봐, 왜 끝나고. <laughs>
아, 나 그러면 이제 평고 안 써.
도망가세요. 바로
아니 쓸 때 안 쓰고 이번엔 뭐.
써도 뭐라 그러고, 아, 어? 안 써도 뭐라 그러고, 안 쓰고 욕 먹는 게 낫지.
슬슬. 종합 일량이 나랑 똑같은데?
이제 이 파티에서는 평고 안 쓸 거예요.
다른 파티에서는 못 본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이 파티에서는 평고 안 쓸 거예요.
빨리 만화 좀 채우면 안 될까요?
삐졌어.
갈게요. 카운트.
삼, 삼, 이, 일.
어, 블러드 좀 누가 올려주면 안 돼요?
돌진옵니다. 빠지 도망가세요.
아, 나 쿨일 때 눌러버렸다 저거.
지금 아직 칠 초.
이따가, 그러니까 이따가요. 나, 나 플러드 쿨일 때 눌러버려.
바닥은 피해야죠. 도망가세요.
나 이제 딜도 안 하고 힐만 할 거야.
네. 감사합니다.
돌진옵니다.
<laughs>
빠지세요.
극대화, 극대화.
딜 일도 안 할 거야.
바닥은 피해야죠. 도망가세요.
가속.
도망가세요.
통광타, 통광타 살.
아, 나 이제 딜 안 한다 그랬어.
돌진옵니다. 빠지세요.
극대화.
바닥은 피해야죠.
아니, 잠, 아니, 잠깐 고개 돌리면은,
도망가세요.
어우, 나 죽을 뻔했어. 어우. 고개 돌리면 어떡해요?
잠깐 고, 아, 채팅창도 가끔씩 봐줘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그냥 집중하세요.
도망가세요. 돌진옵니다.
큐피즘이래잖아요.
빠지세요.
그래, 나 그거
아, 보지 마시고 힐하세요. 집중하세요.
바닥은 피해야죠.
리액션도 해줘요, 저 대신.
아니, 리액션 못해요.
아, 리액션도 해줘요.
구십.
도망가세요.
아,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정수에선 캐스팅이 긴가 했는데 용승 찍고 왔네? 아까 레이드 갔다 오느라.
문무 구십 대 특성 옥룡 조각상 안 찍냐고요? 옥룡이 여기 있어요.
도망가세요.
그런가 보다. 이거 하고 탑.
도망가세요.
뭐 안 죽어. 탑. 혼란 중. 제키신. 빨리 오셔야 돼요. 혼란 던졌어요. 빨리 와야 돼요. 처음에 재활.
네.
광역도 발사요. 쫄부터. 쫄만 다 잡으면 뛸 거예요. 이건. 한판 뛸 거고. 도발. <clears throat> 탱은 안 해도 되고. 도발을 한 번 더 있어요. 이거 아마 바로 순간이동 할 거예요.
음,
여기였던 것 같은데. 됐다. <clears throat> 아이, 올라가는 거.
무희,
돼지만 파업하고. 광역도발 이번에 없어가지고 눈속 다 주셔야 돼요. 위에 거 다 잡을 거니까. 그냥 지금 바로 주세요. 보시고. 위험한 평고 쓰고 이번에.
도망가세요.
네. 아니, 나 진짜 왜 어디에 맞고 저렇게 되는지 알 수가 없네.
그 눈먼 분노.
도망가세요.
바닥 조심. 근데
아, 잠깐만.
고치 내 거다.
어, 나도 못 받는 고치를 제키춤 주시네.
나 지금 고치 거의 쿨마다 누르고 있는 것 같은데. 선생님, 아직 죽이면 안 돼요.
도망가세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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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없어요, 만화가.
에야, 보고 있어요. 한 번 클릭.
도망가세요.
오케이.
아직, 아직 못 앉아.
안 줬죠? 봤어요. 다 보고 있어요.
<laughs>
이제 나 갈게요.
아차차차차차차차차.
광도발 했어요?
그거 아제라이트 쿨 몇이에요?
차단, 차단해야죠.
아니, 아재, 정수 쿨 몇이에요?
이거 이 분이요.
아.
도망가세요.
어, 제키춘.
아니, 진짜 제키춘이. 아, 나 미안해요. 미안해요.
날, 저를 뭐라 할 게 아니네요, 지금. <laughs>
<laughs> 어떡하냐, 이거? 쏘리. <laughs> 죄송해요. 제 잘못입니다.
도망가세요.
제가 백 번, 천 번 잘못했어요.
그거 거북이.
아닙니다.
아.
슈님 길이 짱짱이 때문에.
제가 힐 열심히 할게요.
도망가세요.
죄송해요. <laughs> 근데 사과 받기 쉽지 않은데. 아, 됐다.
왜 자꾸 맞아요?
<laughs>
힐을 줬는데도 맞네? 내가 힐 준 거예요, 그것도.
봤어요? <laughs> 봤어?
다 보여요.
<laughs> 나 힐이 너무 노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심심해서 맞아봤어요.
내가 치우는데, 내가 쳐먹고 내가 치우는데 뭘 놀아요.
어, 아니, 그러니까 힐러가 너무 노는 것 같아가지고 심심해서.
많았다, 많았다.
안 한 거죠?
경로회복 왜 썼어요, 근데? 방금?
지금?
어.
어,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심심해.
부자시네.
준비.
<laughs>
그래, 돈이 없지.
북친지 어떻게 알았어요?
삼, 이, 일.
아,
<laughs> 북친 거 어떻게 알았지? <laughs>
고블린 처음 거 제가 보축 줄 테니까 그냥 치세요.
아, 맞다. 나 이거 나가 있어야 되지.
회오리 때. 처음 상호 회오리 때 그냥 딜하세요.
어, 뭐야.
전사.
도망가세요.
아, 일로 온다.
제키추님한테 간다, 상어.
아, 제키추님은
아이.
뭐, 그 전부 주세요. 그 진뀨님 줘야 돼요.
제가 전부할게요. 이쪽으로 오지 마. 저 지금 전부 중. 또 왜 제키추님한테 붙여서 제키추님 암살했어요.
도망가세요.
아니, 제가 나가다가 잘못 피해가지고.
근딜 쪽, 근딜 쪽.
오.
근딜 쪽.
아니!
또 죽었어.
어, 잠깐만.
바닥은 피해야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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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탱커 쪽.
기빵.
다 큰일 났다. 전부 또 되나?
도망가세요.
어, 진뀨
저한테 있어요, 저한테.
제키쭈님 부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조심, 조심.
제키쭈님? 아, 잠깐만. 지금 할게요, 지금. 아, 상어 좀, 상어 좀 빼줘요.
좀 이따 해, 좀 이따. <laughs>
근데 안 죽는, 안 죽게 먼저, 안 죽는 게 먼저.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지금 하면 되겠다.
지금, 지금, 지금 중?
바닥은 피해야죠.
죄송합니다. 이제 안 죽는다.
<laughs>
도망가세요.
이 파티 문제가 많네. <laughs>
특히 힐러랑 그 도적. 문제 아주.
<laughs>
인내 버프 써드렸어요, 지금. 어차피 이제 안 터지니까 봐요.
어, 음.
어, 뭐야. 너 상어 나한테 있었는데? 아, 큰 문제 진규라니, 진규라니.
진규 쪽.
어, 뭐야. 나 이렇게 잘 하고 있는데.
도망가세요.
어, 아파!
역시 뭐야?
근, 탱커 쪽.
<laughs> 제키쭈님. <laughs> 그만 맞아. 잠깐만, 잠깐만,
탱커 쪽,
아니, 눈속 상어
잠깐만.
근딜 쪽, 근딜 쪽.
또 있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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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씨.
<laughs>
도망가세요.
무난하게 시클할 것 같다고요?
나 지금 일 등인가? 나 일 등이 나온, 어.
도망가세요.
바로 팍.
그래도 시클 하겠는데? 아차차차차.
도발했거든요. 그냥 치세요, 실컷. 그냥 계속 치세요.
오, 어떡해, 나 맞아!
계속 치셔도 돼요. 치세요, 치세요. 도발했어요. 이제 가야 되겠다.
아우.
위협 수준 오백 퍼센트거든요. 이거 근데 그 버그 쓸 거라서 아마 날라올 거예요. 그냥 쭉 오세요. 저 올 거예요. 어? 어, 여기 아무도 없지.
그거 맞으면 안 돼.
어, 그 힐 주세요. 왜 빠, 포기를 되게 빨리 하셔 보면 맨날. 아, 못 살린다 그러고 맨날.
어, 아, 힐 주고 있었잖아.
어, 못 살려요, 못 살려요.
힐 주고 있었잖아요.
맨날 하는 말이 어, 못 살려요가 먼저 나와. 살려볼게요도 아니야.
아, 맞으면 안 된다 그랬지 못 살린다고 안 했어요.
삼, 이, 일.
냥꾼 먼저 써다. 냥꾼 선. 무, 그래 바로 갈게요. 그 다음에 전사. 전사나 도적 부대 아무나 그냥.
웨이브 조심하세요.
블러드 쓰지 마요. 아니, 진짜.
이게 저예요?
아니 탱커가 봐요. 이거 탱커가 봐요.
벌써 들어왔네?
두 번째 차단을 그 도적이 봐요. 두 번째 차단만.
웨이브 조심하세요.
이번 걸 봐요. 이번 거.
네.
어디 있으라고?
첫 번째 차단을 다, 탱커가 다 봐요.
또?
이거 거.
아, 이거, 혓바닥을 누가 이렇게 깔았어.
최기준님 진짜.
<laughs>
웨이브
아니,
제키,
조심하세요.
혓바닥, 혓바닥을 이상하게 깔아놔가지고.
제키추님.
아, 네, 진짜.
제키추님, 이렇게 깔면 어떡해.
아니, 아니, 혓바닥, 이거 누구, 혓바닥 누구였더라, 이거?
어떻게 빠지라고. 첫바닥이 어쨌든 예쁘게 깔아야지.
진규.
어? 이렇게 깔아야 되는데.
아니, 아니, <laughs>
조, 조용, 조용!
웨이브 조심하세요.
<laughs> 이렇게 깔아야지. 왜 저기 가, 가로로 깔아요?
아, 예.
분명 몰라요? <laughs>
웨이브 조심하세요. 무기.
주악이 끝났는지 안 보여.
바닥은 피해야죠.
수학 힐 잘 차요?
바닥은 피해야죠.
어? 뭐라고요?
아니에요?
어이 뭐야.
안 돼!
어딨어?
<laughs> 눈을 바닥 그냥 막.
아, 전부를 못하네?
그 진, 아까 제키추님 좀 많이 써먹었을걸요? 전부를.
<laughs> 키춘이. <laughs>
바닥은 피해야죠.
그러면은, 쟤, 어떡하지, 쪼르?
마시면 되죠, 그냥. 평고도 있잖아요.
한거 되게 좋아하네. 아, 맞다.
바닥은 피해야죠.
마비 해놨어요?
어, 이렇게 위험한데도 고치를 안 써. 와, 대박이야.
아까 저한테 받았,
거의 그냥 구두쇠야. 스크루지야, 스크루지.
아, 나 방금 못 봤어요.
생존기의 스크루지.
방금, 방금 저, 저 대, 뭐야, 마비 해놓은 애 보느라.
고치 있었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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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닥은 피해야죠.
신, 신망이었, 신망이었어요.
입빵.
어, 누가 죽든 간에 내가 볼 때 절대 고치는 안 나오는구나.
고치 내가 어, 얼마나 많이 썼는데.
저, 저
바닥은 피해야죠.
두 번
전판에
제키추님한테 물어봐요.
받았습니다.
몇 번 받았는지.
나는 별로 없는데.
고치 두 번 받았어요.
아, 내가 잠깐만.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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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바닥은 피해야죠.
알겠습니다.
보이죠? 저 아군부터 살리는 이 미덕. 봐봐, 힐러니 한 번도 안 하잖아.
원래 나 여기 서 있는데? 부활하는 거 보려고.
어, 톨다 이십일이야.
<laughs> 평고? 평고 원래 저 위험할 때 <laughs> 쓰는 게 평고 아닌가?
그게 나왔다.
가유 나왔네. 안녕하셨어요.
아, 톨다 이십이 단 됐네.